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 축구 국가 대표 감독 선임에 대한 구설수가 무척이나 심합니다. 축구 감독은 잘하면 본전, 못하면 욕을 많이 먹습니다. 감독 선임 문제에 합리적으로 선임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물론 다수결 원칙에 무조건 맞는 말은 아니지만 감독은 지도하는 지도자이기에 선수 생활을 잘했던 선수와 감독 자질은 분명히 틀립니다. 감독은 항상 덕망이 있어야 하고 선수는 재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덕망이 많은 감독인지 한번 사주로 풀어보겠습니다. 예. 자, 이 사주가 이제 홍명보 사주인데 무토일주에 이 화가 굉장히 강하죠. 우리가 일명 화토 중탁사주라 하고, 또한 여기 관이라는 자체가 있기 때문에 관인 상생, 이게 이제 공직 내지는 교육계로 이제 통하는데, 결과적으로 이 화기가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어 무조건 뭐예요? 금과 수가 필요한 어떤 사주가 되겠죠. 어 마침 여기에서 보면은 이것까지는 이제 금수로 이렇게 흘러갔기 때문에 운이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육십삼부터 이제 하운이 와버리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어 수와 금이 이제 무너지는 현상이 나타나겠죠. 근데 이제 이 세운에서 보면은 올해가 갑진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진하고 유가 이렇게 만남을 해서 신앙 상식왕이 되면은 교육과는 맞는데, 결과적으로 내년에 을사부터 시작해 가지고 병오 정미가 오면은 상당히 어떤 문제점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올해 이제 했다 하더라도 내년부터는 이제 한마디로 인수태왕이 되니까 결과적인 어떤 부분은 운이 좋지 못하다. 어, 시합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내년 후내년 이렇게 삼 년 동안은 좀 힘들다라고 이제 얘기할 수가 있으니까, 그 적절한 어떤 방법에 있어 가지고 자기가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연구해 보고, 또한 우리가 이제 욕을 먹든 안 먹든 국가의 뭐예요, 그 축구가 빛을 낼 수 있도록 어떤 만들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지금 모든 게 자기 욕심으로 인한 부분에서 자기 명예를 얻고자 이제 국가적으로 이제 국위선양하는데 무너뜨리면은 그것도 문제가 된다 하는 그를 이제 어, 항상 사주 명리학이라는 게 우리가 그런 거를 가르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항상 어, 나의 어떤 나보다 더 지도자가 좋은 지도자가 있느냐, 안 그러면은 보다 더 나은 어떤 사람이 있는가 라는 것을 이제 한번 검토해 보고, 검토한 후에 해야지, 자기가 욕심을 내버리면은 결과적으로 나중에는 국가적인 어떤 패망이 오는 어떤 그런 부분이 항상 나타납니다. 모든 거는 다 욕심, 욕심 때문에 이제 일어나기 때문에 욕심을 댈 수 있으면은 어, 버리는 게 어, 좋은 어떤 부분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욕을 먹는 그 자체가 향후에 두고두고 욕을 잘하는 거는 그 순간적이지만 욕을 먹는 거는 평생 잘못하면 평생 욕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한번 잘 검토해 보고 또 판단해 보고 행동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